민주주의와 평화를 수호하며 전주를 되살리고 새만금을 지키겠습니다. 그야말로 세계적인 대격변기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 이어 팔레스타인 전쟁이 중동으로 확전 조짐을 보이는 세계대전 폭풍 전야입니다. 2차 세계대전 후에 유엔과 안전보장이 이사회를 통해 세계 평화를 유지하려 했으나 끊이지 않는 전쟁을 거치며 친미 서방과 중러 브릭스를 중심으로 다극화 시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촛불혁명으로 민주정권을 다시 창출하였지만 통탄스럽게도 정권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 출범 2년도 채 지나지 않았는데 수십 년 군사 독재 정권보다도 더 길게 느껴지는 분노스럽고 참혹한 상황 속에서 총체적 국가 부도 위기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굴욕적 미일 종속 외교로 남북 교류 협력, 평화는 무너졌고 민주주의는 퇴행하고 있으며 경제는 파탄 지경이고 민생은 도탄에 빠졌습니다. 특히 전 세계가 부러워하던 튼튼했던 우리 경제가 무역수지 200위 최하위국으로 전락했고 전 세계 최악의 가계부채와 기업부채에 부동산 PF 위기까지 겹쳐 대형 건설사들의 줄 도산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기가 막힌 것은 윤석열 정부가 초부자 감세를 강행하여 발생한 수십조의 세수 펑크를 각종 기금과 공공기관, 국책은행까지 동원한 돌려막기로 유지하며 국가 재정까지 무너뜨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태원 참사와 오송 지하차도 참사, 잼버리 파행에 부산 엑스포 참패까지 전 세계에 얼굴을 들 수 없는 일들이 가속되고 있습니다. 이에 국민들은 강서구청장 선거를 통해 준엄한 심판을 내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권은 다수당인 야당과의 대화는커녕 정적 제거를 위한 구속을 목표로 야당 대표에 대한 정치 보복적 탄압을 일삼더니 급기야는 야당 대표가 백주대낮 정치 테러에 목숨까지 잃을 뻔했습니다.
이 와중에 윤석열 정권은 검찰 출신 신복 후배를 집권당 대표까지 만들어 직할 체제를 강화하는 데 몰두하고 있습니다. 중차대한 국회 의결에 대한 대통령 거부권 행사를 거듭하더니 김건희 특검과 대장동 50억 클럽 특검까지 전면 거부하며 대국민 선전포고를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번 총선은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고 평화와 민주주의를 지켜낼 수 있느냐 없느냐, 벼랑 끝에서 고통당하는 서민경제를 되살릴 수 있느냐 없느냐, 소멸해가는 전북을 되살릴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하는 중차대한 선거입니다. 저 양경숙은 역사적 대전환점이 될 4월 10일 전주시을 총선 출마를 선언하면서 전주 시민들과 전북 도민들께 드리는 약속과 각오를 밝히고자 합니다. 첫째, 동학혁명과 4.19 혁명, 5.18 광주항쟁, 60 민주항쟁과 촛불혁명을 계승한 6.15 남북공동선언과 14 남북정상선언, 판문점 선언과 9.19 남북군사합의 등 민주주의와 평화 그리고 번영의 선언을 계승하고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민주정부의 가치를 계승하여 인류의 평화와 번영, 함께 잘 사는 나라를 만드는 길에 앞장서겠습니다. 둘째, 민주당을 단합시켜 이재명 대표를 지키고 검찰 독재를 몰아내 민주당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나가겠습니다. 저는 윤석열 정권 적폐 세력이 민주당 분열 책동으로 이재명 당대표에 대한 체포 동의안을 압박할 때 가장 먼저 나서서 당론으로 부결시켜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했고 체포 저지투쟁을 촉발시킨 바 있습니다. 저는 무엇보다 예산 재정 전문가로서 윤석열 예산 독재 정권과 싸워 민주당이 기본소득 실현과 재정 민주화를 통한 경제 민주화의 길로 나아가는 토대를 만드는 데 매진하겠습니다. 셋째, 전주 시민의 생활 수준을 높여나가는 것을 정치적 목표로 삼겠습니다. 소득 수준만이 아니라 교육, 문화, 의료, 복지 체계를 강화하여 천년고도 전주의 위상을 되살리겠습니다. 나아가 참된 민생 정치를 실현해 전주 시민들의 평화로운 일상을 보호하겠습니다.
일할 수 없는 사람, 일할 곳이 없는 사람, 해고에 떨고 생활이 안 되는 사람, 주거비와 교육비, 의료비를 부담할 수 없는 사람들의 생활을 나아지게 하고 서민들의 생활을 지키겠습니다. 넷째, 새만금을 새로운 국가 성장 발전의 동력으로 만들고 남북 협력과 함께 명실상부한 서해안 시대를 열어 대한민국 최대 국가 전략산업기지로 만들겠습니다. 이번 예결특위와 기획재정위 활동을 통해 보셨듯이 저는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 그리고 일부 재벌의 반대를 뚫고 전략적으로 그 어떤 기간시설보다도 중요한 새만금 국제 물류공항을 끝까지 싸워서 쟁취해냈습니다. 그리고 새만금을 전북의 새 시대를 견인할 중대한 국책 사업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새만금을 대한민국을 넘어 미일 중러 등 전 세계가 참여하는 세계적이고 민주적인 국가 전략산업기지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전주 시민 여러분, 피땀으로 이룩한 민주주의를 부정하는 반민주 수구 세력과 나라와 민족을 구하는 민주평화 세력이 사활을 걸고 대격돌하는 제22대 총선에 저를 민주당의 대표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승리하여 제 고향 민심의 명령을 철저하게 수행하겠습니다. 지난 4년간 민주당 국회의원으로서 혼신을 다해 분투했던 저의 노력을 눈여겨보셨다면 다시 국회 활동을 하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청드립니다. 전북특별자치도 시행과 함께 새만금 개발과 전주 경제를 다시 살려 새로운 전주 시대를 열겠습니다. 저 양경숙이 여러분의 자부심이 되고 전주의 새 희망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2024년 1월 10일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양경숙.